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너무나도 뜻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저도 항상 앞에서 찬양을 하다가 우리 청소년교회 친구들이 앞에 나와서 찬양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 좀 새로운 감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선이 우리 성도님들 시선에게도 함께한다면 우리 청소년교회 아이들, 또 청소년교회뿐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 학교를 향하여서 믿음의 예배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며 이 말씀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어, 특별하게 요즘 어, 이제 젊은이들, 다, 젊은이들의 이 단어는 날마다 이렇게 새로워지는데 얼마 전에 이런 인사를 접해봤습니다. 한번 옆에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만반이라고 해볼까요? <laughs> 무슨 말씀인지 모르시죠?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수련회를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하게 되면서 새로운 조언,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는데 어느 한 누군가가 만반이라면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만나서 반가워라는. <laughs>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어서 하더라고요. 만만 잘부 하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네 글자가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네, 요즘 그렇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예. <laughs> 가정의 달이니만큼 다시 한번 제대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서로를, 서로를 향해서 인사 나눕시다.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의 성도의 가정은 하나님 안에서 복된 가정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될 줄을 믿습니다. 어, 오늘은 어, 전국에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도 될 수가 있을 텐데 대부분의 교회가 어버이 주일을 기념하며 어떤 뭐 부모와 자녀에 대해서 또 가정에 대하여 사랑 효를 기억하며 믿음의 날로 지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임을 믿으며 드려지는 복된 어버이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성도님들의 얼굴을 바라볼 때 너무나도 행복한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무엇이냐면은요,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 교회 학교에서 카네이션 브로치를 이렇게 달아드렸잖아요. 이렇게 꽃을 달아드릴 때 그 미소가 너무나도 행복한 모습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마 그 미소를 계속 봤으면 좋겠는데 일 년 뒤에 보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도 이렇게 곳곳에 이제 옷을 보면은 이렇게 아직 여전히 이렇게 하셔서 지금 제 눈에는 반짝반짝반짝 거리고 있는데요. 그 반짝반짝 거림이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빛이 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버이 주일 혹은 가정의 달이 되면 인용되어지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뭐냐면은 영국 문화원에서 개원 칠십 주년을 맞아 뜻깊은 조사 한 가지를 하였습니다. 뭐, 영어를 쓰지 않는 백이 개국, 백여 개국의 사만 명의 사람들에게 그들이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영어 단어 중 어떤 단어가 생각, 생각나십니까? 하는 그러한 조사였어요. 그 결과를 종합하여 보니까 가장 아름다운 단어 무엇일 것 같습니까 혹시? 네? 어, 곳곳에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단어가 들렸는데 맞아요. 첫 번째 단어는 무엇이냐? 바로 엄마라는 단어입니다. 엄마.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일 것 같습니까? 어, 여기서부터 이제 어렵죠. <laughs> 아빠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미소. 세 번째는 사랑. 네 번째는 영원. 그리고 이젠 쭉쭉쭉 환상, 운명, 자유. 아빠는 언제 나오는 걸까요? 중간에 나비, 호박 이렇게 쭉 되는데 이 아빠라는 단어가요 오십 위권 안에도 들어가 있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아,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 저도 아빠라서 칠십 위권에도 심지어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해요. 어, 칠십 위권 중반에 이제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어, 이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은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글을 소개하면서 남긴 누군가의 그 마지막 메시지가 뭐냐면은요, 이 시대의 아버지는 호박보다 못한 아버지다 라는 이러한 멘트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이게 언제적 이야기냐? 이천사 년의 이야기예요. 이천사 년에 이 십칠 년 전의 이야기죠. 그리고 지금 생각을 해보면 여전히 첫 번째 그 단어는 엄마일 것 같다라는 생각은 많이 해요. 근데 아빠는 어디쯤에 있을까? 다시금 누군가가 나서서 좀 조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아버지는 조금 억울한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정을 위해 자녀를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데 말이죠. 속은 조금 썩이지만 그렇죠. 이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버지에 대하여 나이에 따른 자녀 기준에서 자녀의 나이에 따른 아버지의 인상에 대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알려지지 않은 어느 작가의 아버지라는 시의 내용의 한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내용인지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가 두 살 때 아빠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다. 자녀가 네 살 때 아빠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그리고 일곱 살 때 아빠는 아는 것이 정말 많다. 여덟 살 때 아빠와 선생님 중 누가 이길까? 어, 이런 꼭 아이들 보면 우리 아빠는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꼭 이런 싸우는 모습들을, 다투는 모습들을 종종 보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열두 살 때부터 좀 바뀌어요. 아빠는 모르는 것이 너무 많다. 네. 열여섯 살 때 아빠와 세대 차이가 난다.
이제 이십 대 때가 되면은 호칭도 바뀝니다. 아버지를 이해하지만 기성세대 같다. 이제 삼십 대가 되면 조금 또 달라져요. 이젠 좀 긍정적인 표현이 되는데요. 아버지의 의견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이제 사십 대가 되면 아내와 이런 대화를 합니다. 여보, 우리가 이 일을 결정할 때 아버지의 의견을 한번 들어봅시다. 이제 오십 대가 되면 아버님은 훌륭한 분이셨어. 육십 대가 되면 아버님은 이제 안 계시겠죠. 안 계실 수도 있는데요. 아버님께서 살아계셨더라면 이 일에 관련하여 조언을 들을 수 있었을 텐데. 이처럼 인상이 이렇게 인식이 이렇게 좀 바뀌어가는 부분을 보면서 그 다음 내용의 글귀가 아버지란 돌아가신 뒤에도 두고두고 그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돌아가신 뒤에도 보고 싶은 사람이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혹시 어느 정도 공감하시나요? 예. 작게 미소를 드리고자 소개해드린 이야기였습니다. 여하튼 아버, 어머니든 아버지든 우리의 부모님은 공경받기에 부족함 없는 존재인 것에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 교회의 모든 부모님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네. 어, 자녀된 우리는 부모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공경하고, 또한 부모된 우리는 자녀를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존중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가정은 복된 가정이 될 줄을 믿습니다. 더 나아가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한 가지가 성도들의 복된 가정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행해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것 당연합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믿음의 복된 가정이 될 줄을 믿습니다. 성경을 살피며 말씀을 이어가 보면은 성경은 곳곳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가정, 부모, 자녀의 관계를 다루는 내용들이 두루두루 곳곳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 것일까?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는 그 이유를 보면은요, 단순히 어떤 도덕적인 사랑, 어떤 효에 관련한 그러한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구원으로 나아가는 구원과도 관련된 구속사적인 내용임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될 텐데요. 대표적인 말씀으로 십계명의 말씀이 인용된 에베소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입니다. 말씀의 이해를 위하여서 그 앞장 에베소서 오 장에 기록된 말씀을 짚어보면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십육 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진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말씀하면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단락의 마지막 말씀 이십일 절에 무엇라 말씀하고 있는지를 보면은요, 이십일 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하게, 정리해보면 성령 충만을 이야기할 때 그 내용의 방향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함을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원한다. 그럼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그리스도를 복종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하며 복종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 성령 충만의 기준임을, 성령 충만의 가치임을 기억하며 볼 때 그 현장이 어디인가? 이어지는 오 장 그리고 육 장의 말씀에 어떻게 소개를 하고 있냐면요, 그 현장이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즉 가정을 향하고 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 충만으로 그리스도에 대하여 복종할 것, 순종할 것이 요구된 그 첫 번째 현장이 어디냐? 바로 우리의 가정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성령 충만을 받고자 할 때 그 첫 번째 일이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복종하는 일이에요. 복종할 때 그 현장이 어디냐? 우리의 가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기를 원한다. 그리스도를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는 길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정리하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가정에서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 믿는 성도가 교회를 가꾸고 세워감이 당연하듯이 믿는 성도가 가정을 가꾸고 세워감도 당연함을 기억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근데 너무 당연한 말인데 쉽지 않은 일임은 분명합니다. 만약 저에게 너는 잘하고 있냐? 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노력은 하고 있지만 자신 있게 나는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어, 대답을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부족한 사람인지라. 그렇기에, 쉽지 않기에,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그리스도를 경외하며 순종을 배우는 현장의 한 부분인 우리 가정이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어렵기 때문에, 쉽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쉬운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것, 쉬워, 쉬워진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어렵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어렵더라도 상처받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을 붙들으며 복된 가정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가정으로 나아가는 우리 강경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 가정에서의 한 관계로 부모 자녀의 관계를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은요, 이 본문 말씀의 시작 부분을 보면 육 장 일 절에 자녀들아 하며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 이어진 말이 주 안에서라고 이야기를 계속 꺼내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풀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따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조, 구주로 믿고 따르는 자가 주 안에서. 그러한 자는 부모를 순종해야 함이 옳음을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 질문할까요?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고 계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이 명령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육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 명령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당당하게 가정을 말하며 아내와 남편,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통해 순종할 것을 이야기하는 그 근거가 이 십계명을 인용한 함께 읽은 이 절 삼 절의 내용이 됩니다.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있으니 당당히 사도 바울은 믿는 자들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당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를 향하여 공경하라. 부모를 향하여 순종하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이 명령을, 이 말씀을 새겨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십계명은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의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이어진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며 지켜야 하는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함께 읽은 이 절 삼 절의 말씀이 십계명 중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내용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십계명의 하나를 이, 이처럼 인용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표현하면 우리에게 이 다섯 번째 계명을 지킬 것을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말씀을 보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것이 지켜지지 않는다? 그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다음은 생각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와 같은 맥락으로 우리에게 세상을 향한 그 첫 번째 계명, 십계명의 다섯 번째 그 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이 또한 그 다음은 생각하고 말고도 안 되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간절히 원하시는지 그 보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함께 읽었었죠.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할 때 약속이 있는 첫 계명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명령을 지켜나가며 말씀을 지켜나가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된 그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요즘 같은 때에는 의학이 발달하고 백 세 시대라 말하며 땅에서 장수하는 것이 어찌 보면 큰 매력, 매력이 될 수가 어, 없다라고 생각이 들겨, 들어지기도 합니다. 오히려 장수보다는 장수함을 당연하게 느껴지기도 하며 어떻게 보면 삶의 질을 어떻게 누릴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세상을 보다 더 기쁘고 즐겁게 아름답게 누릴 수 있을까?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약에서의 십계명을 받을 당시엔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은요, 광야 사십 년 기간의 전쟁과 질병, 또한 정처 없이 떠돌던 그 인생으로 고단한 삶을 살던 그때에 장수하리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은 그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에베소서에서도 마찬가지로 명령을 말씀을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듯 지금도 성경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있는 이 복은 어느 한 가지가 아닌 우리의 삶에서 평안하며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좋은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한번 이 복의 내용을 뒤집어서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일 네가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대하면 너는 장수는 고사하고 땅에서 무엇을 하든지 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속된 보상까지 말씀하시며 부모를 공경하라 했으니 하나님 말씀에 따라 우리가 부모를 공경은 해야 하겠는데 이 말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 부모를 공경해야 할까요? 힌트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부모를 공경할까요? 도덕적인 공경을 넘어서서 하나님 안에서 공경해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에 우리들의 공경하는 그 삶이 어렵다 느껴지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그 길을 바르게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가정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부모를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가정을 향한 비전과 꿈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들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말씀을 붙들고 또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공경은요, 그 대상이 돈이 많아서, 지위가 높아서, 가진 것들이 더러더러 많이 있어서, 아니면 이용할 가치가 있어서, 아니면 인격이 어때서 이런 것이 아닌 모든 자녀의 의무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의무는 하나님 안에서 사랑의 관계를 동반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 사랑의 관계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라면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심어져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럼 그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부모는 대체적으로 자녀를 향하여서 꿈을 많이 꿉니다. 그 시작 지점이 이름에서부터도 시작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 예로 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저의 자녀를 향하여서 꿈을 꿉니다. 그러기에 태명도 긍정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맨날 긍정아 긍정아 하고 태어나기 전까지 불렀습니다. 왜 긍정이라고 불렀을까? 세상에 밝아졌으면 좋겠다. 또 나의 자녀가 세상을 향하여서 밝은 눈으로 봤으면 좋겠다. 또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내가 가는 곳들이 밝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긍정이라고 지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 숨기고 싶은 이야기지만 때론 어두운 마음도 그 당시에 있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변화되어서 밝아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태어나고 나니 이름을 은우라고 졌습니다. 긍정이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꼭 무언가 애완동물의 이름 같은 느낌이 들다 보니까 은우라고 지었습니다. 은우의 이름의 뜻이 은혜가 넉넉하다, 은혜가 넘쳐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서는 은우에게 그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가정을 통하여서 은혜가 차고 흘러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가정을 향한 꿈입니다. 또 저의 자녀를 통하여서 그 자녀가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에 은혜가 차고 흘러 넘쳐서 주변에게 넘치고 넘치고 흘러가는 그러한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자녀를 향하여서 어떤 기도의 내용, 기도의 제목, 기도의 꿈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라도 잊어버리고 계시다면, 혹시라도 혹시라도 마음 한편에 묻어두고 계시다면 그것을 끄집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끊임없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자녀를 통해 우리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며, 또한 자녀뿐만일까요? 우리의 부모를 통해 복된 가정이 되며, 또한 우리의 자녀를 통해, 우리의 부모를 통해 우리의 지역이 변화되고 또한 나아가는 세상이 조금 더 밝아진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것이 어디서 이루어질까요? 세상을 향한 세상의 꿈이 아닌 하나님께서 복된 가정에 심어주시는 비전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를 볼 때 굉장히 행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을 것, 행복한 가정에서 자라났을 것 같죠? 아, 맞습니다. 행복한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니 참 웃긴데요.
그러나 우여곡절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상처도 많았고요. 너무나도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라났지만 저희 부모님의 그 두 영혼은, 두 인생은 제 시선에서 사춘기 시절에 한창 불쌍한 인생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너무나도 많은 방황을 했어요. 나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지? 부모를 향하여서, 부모님을 향하여서, 어머니 아버지를 향하여서 세상이 비춰지지 않으니 어디를 바라봐야 될지 모르겠던 것이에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바라볼 곳이 없으니까 정처 없이 떠돌다 저의 발걸음은 그저 물, 문 열린 저의 가장 가까운 저의 고향교회, 그곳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것을 계속 드나들면서 교회를 향하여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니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시선을 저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쌍한 인생이라고 하였잖아요. 어머니를 통하여서 포기가 무엇인지 배웠고, 인생의 무게가 무엇인지 배웠고, 인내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으며, 그리고 지키어 나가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그 인생이 너무나도 불쌍해 보였는데 그것이 이제 반전이 된 것이에요. 아, 아, 믿음의 성도, 믿음의 부모는 자리를 저렇게 지켜나가는구나. 불쌍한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지켜나가고 있구나 라는 은혜를 받았으며 그 길을 저도 걸어나가고자 합니다. 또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불쌍한 인생이라고 하였잖아요. 저희 아버지를 통하여서도 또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아버지를 바라볼 때 이 또한 마찬가지로 불쌍한 인생처럼 너무 보였어요. 어, 그냥 어, 더 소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무엇이냐면요, 영혼이 너무 불쌍했습니다. 영혼이 너무 불쌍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저에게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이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영혼을 사랑하는 것부터 우리들에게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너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영혼을 사랑하지 않고 어디 가서 영혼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그것이 저희 아버지의 영혼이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그 시각부터 시작하여서 저에게 은혜를 계속 부어주시며 믿음의 복된 가정으로 인도하여 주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상처 없을까요? 아픔 없을까요? 어려움 없을까요? 남들이 모르는 많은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디 가서도 말 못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디에서 회복되어지는가? 어디에서 이어나갈 수 있는가? 하나님 안에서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정만 돌아가면 화가 치밀어 오르고, 가정만 돌아가면 감정이 차고 오르고, 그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그 안에서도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안에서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복된 가정의 시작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혹여 어려움만 이야기했다 보니까 그런데요, 기쁨이 넘치는, 차고 흘러넘치는 가정이 있다면 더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는 그런 기쁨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정을 통하여서 주변의 이웃들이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며 좋은 선한 영향력을 펼칠 줄을 믿습니다.
믿음의 복된 가정, 우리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가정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만 더 되새기며 읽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